스마트팩토리 산업 자동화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항상 내가 로봇을 지켜보고 모니터링하지 않더라도 얘는 이상이 있어라고 이제 따로 이제 조치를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동안 관리자가 했던 일들을 각종 스마트 센서와 소프트웨어를 통해 자동화시켜주는 기업.
실시간으로 장비의 가동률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어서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서 그 설비 가동률이 높아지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실정에 최적화된 산업 자동화 과정, 국내 토종 기술 개발 성공.
스마트 팩토리에 들어가는 모든 솔루션을 공급하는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중소기업은 저희 하나뿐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산업 자동화 발전의 선구자 역할을 해온 기업. 스마트팩토리의 선두주자 싸이몬을 만나봅니다.
이야, 이 큰 건물이 이걸로 컨트롤이 된다고? 와, 이거 진짜 세상 좋아졌네. 불도 꺼지나? 안녕하십니까. 강소기업이 힘이다의 박성원입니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이 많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기업이 바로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하는 곳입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생산 과정에서 설계, 개발, 제조, 유통, 물류 등 모든 과정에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한 지능형 생산 공장을 말하는데요. 자동화 라인을 컨트롤하고 영혼이 없는 기계의 두뇌 역할을 만들어주는 싸이몬의 현장, 함께 가보시죠.
대구 달성에 위치한 현대로보틱스. 이곳은 첨단 산업용 로봇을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 출범식을 갖고 이제 막 생산 라인 가동을 준비 중인데요. 로봇을 조작하기 위한 티칭 펜던트 안에 로봇의 모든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싸이몬의 기술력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싸이몬의 프로그램과 현장에서의 로봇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로봇의 작업 공정은 자동화로 진행되며 문제 발생 시 알람을 통해 바로 작업자에게 전달됩니다. 로봇은 사고 예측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싸이몬의 프로그램이 미리 문제점을 파악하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는 이제 저희 싸이몬사의 그런 시스템과 저희 로봇 간에 이제 사람이 말을 대화를 하듯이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통신 규약에 따라 갖고 저희가 드라이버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항상 내가 로봇을 지켜보고 모니터링하지 않더라도 로봇이 아, 얘는 이상이 있어라고 이제 따로 이제 자기가 설정한 걸 커트라인 넘게 되면 이제 알람을 띄워주게 되고, 그러면 조작자가 와서 그걸 확인하고 그 로봇 호기로 가서 조치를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첨단 산업용 로봇의 작업은 다양합니다. 로봇 각각에 주어진 업무를 자동으로 수행하는데요. 기존에는 사람이 일일이 생산량을 체크했지만 지금은 자동적으로 수량이 체크되는데요. 제품 생산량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싸이몬의 제어기기를 통해 현장에서 자동적으로 손쉽게 점검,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상태를 보고 로봇은 또 이 안에 펜스 넘어서 이제 현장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또 끌고 들어가서 봐야 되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이제 조작하는 사람 한 명, 그 다음에 밖에서 이거 상태를 봐주면서 뭐 어떻다고 불러주는 사람 한 명, 이렇게 두 명 정도가 필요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고 한다면 이제 한 사람만 이제 라인 안에 들어가더라도 자기가 화면을 바꿔가면서 로봇 티칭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상태 모니터링도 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최근 들어 스마트 팩토리의 수요가 늘고 있어 많은 제조업 생산 라인이 산업 자동화로 바뀌는 추세입니다. 제조업의 아이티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한 스마트 팩토리는 생산 현장을 혁신시켰습니다.
그 실제로 그 자동차 공장이나 이런 그 큰 공장에 그 로봇이 갑자기 한 대가 멈추게 되면 어, 공장 전체 라인을 가동을 중단해야 되는 사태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면은 공장 측에서 굉장히 큰 그 손실을 입게 되기 때문에 로봇에서 실제로 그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그 로봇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을 이용해서 고장이 날 로봇을 어, 미리 점검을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 위치한 한 절삭공구 기업체를 찾았습니다. 이곳도 스마트 팩토리로 구현된 공장인데요. 절삭공구는 정밀함을 요구하는 제품으로 기계 설비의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용납이 안 됩니다. 자동화로 움직이는 생산 라인 곳곳에 싸이몬의 프로그램을 운행하는 관리자와 모니터 화면이 눈에 띄는데요. 실시간으로 이곳에서 생산되는 절삭공구의 생산량이 체크돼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각각의 기계가 생산하는 현재 수량은 물론이고 계획 수량과 예상 완료일까지 명시돼 있는데요. 싸이몬 프로그램 덕분에 관리자는 기계 장비의 정확한 데이터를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 그 싸이몬을 사용하기 전에는 그 작업자들의 느낌이나 그 지나간 데이터를 확인하던 그런 설비 가동률들을 지금은 저 티비에서 보시다시피 그 실시간으로 그 장비의 가동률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어서 현장에서 작업하는 오퍼레이터나 그 다음에 여기를 관리하는 반 책임자, 그러니까 윗선까지도 그 장비 그 설비 가동률에 관심을 굉장히 갖게 되고, 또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서 그 설비 가동률이 높아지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싸이몬의 산업자동화 시스템은 실시간 모니터를 통해 현장의 관리자와 생산 현장을 이어줍니다.
게다가 각각 멀리 떨어져 있는 생산 공장의 상황과 가동률을 실시간으로 체크, 점검, 한 곳에서 모든 것을 살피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면 지금 본사에서도 각자 공장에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듯이 그런 모니터링 되는 상황들 데이터를 전부 본사에서 취합해서 본사에서는 전 공장을 함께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듯 싸이몬 자동화 프로그램은 많은 장점을 가졌는데요. 그 중에서도 관리자들은 생산 현장 상황에 따라 사용자가 생산량, 가동률 등의 내용을 수정, 손쉽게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을 강점으로 꼽았습니다. 그로 인해 현장 작업자들의 업무를 수월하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제조업에 혁신을 넘어 혁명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앞으로 도래할 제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제조업 혁신에 가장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산업 자동화로 대표되는 스마트 팩토리란 과연 무엇이며 왜 중요한 걸까요?
기존의 자동화라는 거로 많이 알려졌었죠. 제조혁신의 이전 단계는 자동화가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요즘에는 그 디지털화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스마트 팩토리는 또 다른 형태의 제조혁명의 방법입니다. 디지털화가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죠. 자동화는 로봇이나 기계 이런 것들을 제어하고 모니터링하는 기술, 이걸 얘기하는 거고요. 디지털화는 공장 안에 있는 모든 생산 요소들, 그러니까 기계나 로봇을 포함한 사람이나 환경까지도 모든 정보를 연동하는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공지능적으로 처리하는 기술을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제조업 생산 공장에 아이티 정보통신 기술이 융합된 스마트 팩토리는 생산 설비 및 관리가 모두 하나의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공장을 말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싸이몬이 만든 프로그램이 똑똑한 장비 역할을 해냅니다. 싸이몬이 개발한 소프트웨어 스카다는 감시 제어기기 프로그램으로 산업 현장 네트워크 상황에 맞는 다양한 기능으로 원격 제어됩니다. 두뇌 역할을 하는 하드웨어인 피엘씨는 각종 센서로부터 신호를 받아 제어기에 신호를 보냄으로써 사람이 지정해둔 대로 로봇이나 기기장치가 작동하도록 해주는 장치입니다. 싸이몬의 개발 품질팀에서는 연구 개발이 한창인데요. 새로운 산업 현장의 산업 공정, 기반 시설, 설비를 바탕으로 한 작업 공정을 감시하고 제어하는 컴퓨터 시스템을 만들어 다양한 사용자 특수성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싸이몬의 제어 장치들이 운영되는 현장인데요. 통합안전센터에 앉아 공장 곳곳의 상황을 제어 감시할 수 있습니다.
아, 스카다는 지금 화면에 띄워져 있는 영상을 의미합니다. 지금 스카다라는 것은 이제 저희 제품이 설치된 생산 공장에서 제어 장치를 감시하고 제어하면서 뭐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데요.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라 뭐 저희 현장에 있는 온도, 가동률, 불량률 같은 걸 계속 수집을 해서 시스템적으로 관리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싸이몬 제품은 전 산업 부분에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전력 자동화, 수처리 등 국가기관 산업부터 빌딩 제어, 화학 및 가스 공정 라인 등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작은 제어 장치가 어떻게 큰 공장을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불가능을 현실화시킨 놀라운 기술력의 비밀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서울 송파구 문정동에 자리한 싸이몬의 서울 사무소를 찾았는데요. 이곳이 바로 이 기업 기술력의 산실, 기업부설연구소입니다. 주력 제품인 하드웨어 피엘씨와 소프트웨어 스카다를 연구 생산한 곳인데요. 최근에 개발한 프로그램은 사람의 인지 능력과 컴퓨터나 통신의 디지털을 연결시키는 것으로서 생산 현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생산기기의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 손쉽게 점검하고 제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이치엠아이란 Human Machine Interface의 약자로서 가정 내에서 흔히 보시는 월 패드로 이제 초인종, 초인종이 울렸을 때 체크를 하거나 온도를 제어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을 똑같이 공장으로 옮긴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공장에서 이제 저희, 저희 스카다의 제품을 컨트롤함으로써 공장 내부의 주요 제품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제품을 에이치엠아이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싸이몬의 기술력 첫 번째는 천여 개 이상의 통신 자동 제어 장치 내장, 사용자가 직접 수정 변환해 자유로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하여 각각의 산업 현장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싸이몬의 기술력 두 번째는 오백 가지 이상의 광범위한 프로그램 적용 능력이 뛰어나며 정보 처리 속도가 빠릅니다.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함으로 인해서 생산 현장은 보다 고도화되고 또 효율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생산의 전 체계가 하나의 틀로 이루어지면서 생산의 효율성과 제품의 품질 향상에 적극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걸로 큰 공장을 컨트롤하지? 와, 이거 되나? 오! 오.
어, 박수건 앵커.
어, 안녕하십니까?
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리에 앉으시죠.
제조업 생산 현장의 자동화 시스템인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우리 국산 기술로 개발. 스마트 팩토리를 컨트롤하며 산업 자동화 시장을 이끌고 있는 싸이몬 안재봉 대표입니다.
못 간다고 싸이몬은 그런 스마트 팩토리의 모든 솔루션을 우리 국산 기술로 공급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산업 자동화 전문 기업, 소프트웨어 최고, 또 국내 점유율 일 위. 어떻게 보면은 제어 장치의 대가신데 어떻게 회장님은 누가 제어하고 컨트롤하십니까?
<laughs> 저는 뭐 우리 직원이 컨트롤하죠. 아, 예, 제 주인이 직원이니까.
아, 직원 이렇게 지시를 내립니까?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처음에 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관심을 가지신 게 언제적인가요?
처음에 관심을 가진 거는 제가 한 이십 년 전, 아니 그 삼십 년 전부터 어, 가까운 시일에 그 자동화는 현재 회자되고 있는 그 스마트 팩토리로 간다고 어, 확실하게 예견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당시에부터 어, 우리가 스마트 팩토리를 위해서 회사를 창업했다고 보면 됩니다.
어.
천구백구십구 년 산업 자동화 기업 싸이몬 창립. 그 당시만 해도 산업 자동화 기술은 해외 선진국이 생산하는 외국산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국내 경쟁할 대상이 없어 가격은 천정부지로 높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싸이몬이 산업 자동화 개발에 도전했습니다.
이 기술에 대해서 어, 그 참고를 할 만한, 국내에 참고를 할 만한 기술들이 전혀 없애는 게 가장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불가피하게 어, 여러 가지 이제 외산, 그러니까 뭐 일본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미국, 독일산 이런 제품들을 계속 저희들은 이제 분석을 하고 어, 그 기능의 특징들을 파악을 하고 이러, 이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어, 저희들 기술로 어, 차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산업 현장에 맞는 최적화된 프로그램 개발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생산 현장 사용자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고객들의 요구에 귀 기울이고 발빠르게 현장에 맞는 프로그램 연구 개발에 매진했습니다. 개발 초기부터 사용자가 쉽게 배울 수 있고 유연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어려움도 많았다고 합니다.
가장 힘든 부분이 이제 우리 고객분들, 이제 이 분야에서 외산에 익숙해지신 분들이 그게 외산과 똑같지 않으면 절대 쓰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의견을 주시는 고객분들을 만나면은 굉장히 난감하고, 과연 이렇게 해서 우리 시장에서 우리께 이렇게 퍼질 수 있겠느냐 하는 좌절을 느끼기도 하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딛고 기술력으로 승부한 싸이몬. 해외 산업자동화 박람회에 출품해 기술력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때 자동문도 흥하지 않았을 시기인데 그때 산업 자동화가 있었습니까?
그렇죠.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바뀌는 그 단계에서 대량 생산 체계로 가면서 국제 시장에 우리가 물건을 팔기 위해서 원가 절감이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어떻게 뭐 자동화해서 원가 절감을 하냐 이런 게 이제 막 태동하는 그런 시기였죠.
예.
예, 예.
어, 그렇다면 음, 싸이몬이 산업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기 전에 국내의 자동화 시스템들은 주로 뭐 외국에서 수입을 했었던 건가요?
그렇, 그렇죠. 지금 자동화 시스템이 어, 거의가 팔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백 퍼센트 외제 제품으로 자동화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장의 핵심 기기인 자동화 어떤 시스템이 외국 제품에서 장악되는 그런 현실이었죠.
음, 아, 그때 당시에 외국 제품이 모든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을 때 시장에 진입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국가 경쟁력이라든가 기업의 경쟁력이 어, 발전을 하려면 어, 자동화 시스템이 국산화 돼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으로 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사이몬만의 특징이 있는 컨셉이 필요하고 그걸 먼저 찾고 만드는 게 급선무야. 산업자동화 제품은 불량 없고 안정적으로 문제만 없다면 승산이 있을 거니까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
예.
이곳은 한국농어촌공사 서천지사입니다. 올여름 계속되는 집중호우로 분주했던 재난안전상황실. 이곳 상황실에서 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저수지의 관리도 원격 통제가 가능합니다.
먼 곳에 위치한 현장에 나가지 않고도 이곳 상황실에서 각 현장의 상태를 일일이 체크하고 점검할 수 있는데요. 바로 싸이몬의 제어 시스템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제어 시스템은 농경지 곳곳에 집중호우로 인한 수해 재난 사태에 대비 수문을 점검, 통제, 관리합니다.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동부저수지 비상수문을 개방할 계획이오니 하류 주민들께서는 안전지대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피 방송을 한 후 즉각 문제 해결을 위한 조치를 하는데요. 제어 시스템이 제시하는 실행 명령어 클릭. 실행 명령대로 댐의 수문이 열리고 수로를 통해 저수지물이 방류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서천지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자동화 설비는 삼십여 개가 있는데요. 농번기에는 수시로 현장, 현장을 나가봐야 하고 또 비가 많이 올 때는 현장에 상주해야 되며 한 번에 여러 시설물을 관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중앙관리소에서 한눈에 관찰 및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조치가 가능하며 시스템의 오류가 발생하여도 즉시 알림으로 보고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유지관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동부저수지 원격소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각 현장을 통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싸이몬의 이 제어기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싸이몬의 제어기기 시스템이 농업 용수 관리를 자동화해 수처리를 통제할 수 있었는데요. 항상 상황실에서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었던 것은 현장 관리자와 파견 나온 싸이몬 직원의 긴밀한 협업이 있었기에 가능했었습니다. 현장 관리자의 요청으로 싸이몬의 직원이 파견 나왔는데요. 고객의 요구사항은 곧바로 본사로 전달돼 논의를 진행합니다.
그 피엘씨의 데이터들이 쌓이면 통신 자체가 시스템으로 데이터를
각 현장에 맞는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싸이몬의 기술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개발을 해야 됩니다. 실제 운영을 할 때까지 저희가 옆에 붙어서 뭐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최대한 빨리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곳에도 싸이몬의 제어기기들이 설치돼 있습니다.
저희 시스템 적용해서 잘 돼서 돌아온 건가요?
예, 특별히 문제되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시로 현장을 방문, 새로운 요구사항을 접수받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현장을 적극적으로 나가서 그 현장에 있는 고객의 니즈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수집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가락동 농수산물 종합도매시장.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에서 관리를 총괄하고 있는데요. 이곳에도 싸이몬의 제어 시스템이 설치돼 전력 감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락시장은 오십사만 평방미터 부지에 약 사천오백여 개의 업체와 이만여 명의 유통인이 상주하는 대규모 시설입니다. 이곳을 제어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이전에는 저희가 예를 들어서 전기실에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직접 가서 사고 원인을 파악했어야 됐지만 이 SCADA 시스템을 이용해서 원인 파악을 사고 현장에 이동하지 않고 이곳 통합안전센터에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부분과 과거에 발생했던 이런 사고 이력들을 저희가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싸이몬 SCADA 시스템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싸이몬의 자동화 시스템 기기가 설치된 기계실 현장입니다. 외국의 경우 이렇게 큰 대규모의 시설은 나누어서 관리를 하는데요. 대규모 시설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과 위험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이런 곳에 왔을 때 어, 정, 어, 사고가 발생 시에 어, 사람이 어, 인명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곳에 오지 않고도 어, 감시반에서 어, 저희가 SCADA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사고 위험을 어, 미연에 차단할 수도 있는 어, 꼭 필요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설치된 싸이몬의 제어기기 시스템은 가락동 시장 내부 곳곳에 전기 및 조명 설비, 방재 설비, 안전 설비 등의 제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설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효율적으로 통제하기 위해 각종 센서로부터 정보를 받아 제어기에 신호를 보냄으로써 제어 장치가 작동하도록 해주는 것인데요. 문제 발생 시 바로 경보가 울리며 관리자가 이를 인지하고 즉각 문제를 해결하게 해줍니다.
어, 자동 제어 설비로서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 거의 자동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그러면 참 좋고, 안정적으로 어떤 문제, 기계에 이상이 있을 시 거기에 대한 알람을 즉각 즉각 그 경보를 울려주기 때문에 저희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직접 가서 대처하기가 참 좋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우려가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바로 자동화로 인한 실업률의 증가, 사람들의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우려가 대표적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싸이몬은 대한상공회의소 서울기술교육센터와 협력해 산업자동화 교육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일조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연령층의 구직자들이 찾아와 교육을 받고 재취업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학교에서는 사실 굉장히 이론적으로만 이제 항상 배우게 되고 어, 실무적인 것과 이제 연결을 못 시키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그 이론적인 것과 이제 현장과의 괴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바로 제가 이런 실습 위주의 수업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괴리감을 많이 줄여줬고, 제가 실제로 이제 그러한 산업 분야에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서 그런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대표님이 그리시는 싸이몬의 미래 혹은 싸이몬의 도전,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제 입장에서는 이제 싸이몬은 성공하기 위한 준비를 했다고 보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시기적으로 이 사 차 산업의 혁명에 이제 맞닥뜨리는 그런 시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 차 산업에서 핵심 부분인 스마트 팩토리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될 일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국내 스마트 팩토리를 우리는 책임을 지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의 선구자로서 우리 토종의 기술 개발로 산업 자동화를 이끌어온 싸이몬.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해나가야 할까요?
협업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됩니다. 그 해외에 있는 여러 스마트팩토리 솔루션을 갖고 있는 글로벌 기업들과 또 국내 기업들이 같이 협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되고요. 이미 아, 이런 것들은 이 스마트팩토리 솔루션들이 연합이 되면서 많이 증명된 바입니다. 싸이몬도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그 솔루션들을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싸이몬이 바라는 인재상이라고 한다면 어떤 인재가 있을까요?
우리가 사 차 산업에서 핵심 부분인 스마트 팩토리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될 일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싸이몬이 바라는 거는 이제 제 경영 철학이 있으니까 우리나라의 아니면 세계의 그 자동화를 선도해 나가는 그런 어떤, 어, 자세가 경영 철학이죠. 우리 회사의 경영 철학에 철저하게 부합이 되고 그런 경영 철학을 실천하기 위한 철저한 도전 의식을 가진 그런 인재를 원하는 거죠.
예. 산업 자동화 시스템 스마트 팩토리는 단순히 기계의 자동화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산성과 안전성을 늘리면서도 에너지 낭비를 줄이는 것, 바로 인간의 삶에 도움을 주는 기술 혁신입니다.
보다 똑똑하게, 보다 낭비 없이, 보다 안전하게.
글로벌 산업 자동화를 향한 싸이몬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싸이몬!
화이팅!
푸른 바다를 향한 현대인들의 로망, 바다의 귀족 요트. 세계 바다를 수놓는 한국형 명품 요트의 비결은 최상의 안전성과 품격 있는 디자인.
상선은 머리로 만드는 배예요. 요트란 거는 가슴으로 만들어야 되는 배예요.
글로벌 요트 시장을 향해 세계 바다로 뻗어나가는 뚝심과 열정.
세계 바다에 닻을 올린 푸른 중공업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젊은이들 혹은 창업을 준비하는 젊은이들에게 조언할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젊은이들은 아직 경험이 미천하니까 어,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될 시기죠.
예.
그래서 젊은이들이 취업을 준비하는 거는 자기가 평생 한 가지 일에 몰두할 수 있는 일에 도전을 하라고 하시, 하고 싶습니다.
음.